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딸은 장인 장모를 모셔야 돼. 그 집은 아들이 없어. 이쪽은 딸은 아들 하나야. 이 집안은 어머니 아버지가 80이야. 그러면 네 명을 모아놓고 두 부부가 그걸 봉양해야 돼, 안 해야 돼? 근데 월급 둘이서 지급 받아봐야 항상 마이너스 통장이야, 마이너스 통장. 뭐 돈이 좀 모일만 하면 애가 아프고, 돈이 좀 모일만 하면 뭐 남편이 아프고, 뭐 마누라, 이게 어떻게 된 게 돈이 모일만 하면 돈이 나가요? 그래 안 그래? 안 봐도 훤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열심히 직장을 다니는데 마이너스 통장이야. 또 뭐 조금 모일만 하면 옆집에서 죽는다고 빌려달래 또 아는 사람이. 그럼 또 빌려주면 또 떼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또 조금 모일만 하면 또 어디 투자 돈을 조금 늘려본다고 투자를 해놓으면 그거 싹 사기당해버려. 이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러니 두 부부가 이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양로비를 요양병원비를 댈 수 있나? 그렇다고 집에 놔두면 누가 부양할 사람이 있나? 이게 보통이에요. 또 애 낳은 것도 부양 비용이 또 유치원에 갖다 주면 100만 원이 나가요. 아니 이게 뭘 어떻게 부양을 해? 그 월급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노인 4명, 어린애 2명, 그래 그거 부양하겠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부자들이 많이 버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조금 세금을 좀 잘 그다서라도 국가 예산을 아껴서라도 여러분한테 150만 원씩 줄 능력이 있다 이거야. 그 도장 한번 찍는 게 그렇게 어려워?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여러분들이 아직 배가 안 고팠다는 걸 분명히 깨달았어. 엄살만 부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이 말이야. 진짜 배고픈 시대가 오고 있어요. 오면은 그때 야, 우리가 진작 허경영을 찍어서 뭐 인구가 안 줄어들고 어린애가 많았을 텐데 바글바글하고 25년 전 30년 전에 허경영이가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준다 그럴 때 그때 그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도 국민배당금 주겠다니까 미친놈 아니야. 돈이 어디서 나온다고 줘? 맨날 노예 근성이 있어가지고. 우리는 돈 있으면 안 되는 것 마냥, 우리는 국가에서 돈 받으면 안 되는 것 마냥. 그럼 국가는 그다 주기만 하면 되는 줄로 알아. 그러면 세금 싹 걷어서 500 몇십조 저거가 다 닦아 쓰는 그게 원칙인 줄 알아. 그거 아껴가지고 국민한테 돌려주면 안 되는 줄 알아. 그냥 보도 부르고 제끼고 뭐 공사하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연말에 그 돈을 다 닦아 쓰는데 국민들은 그게 당연한 걸로 뭐 좀 아껴가지고 주겠다고 그러면 그 공무원은 모가지야.
내년에 예산 더 타야 되는데 이 자식이 예산을 다 안 닦았었네. 연말 되면 회식하고 난리 굿이야. 땅을 파디집든 회식을 하든 다 써야 돼. 예산 남겨놓은 놈은 좌천이야. 전략한 사람한테 상을 줘야 될 텐데 남겨놓은 놈은 좌천이야. 아, 그래 안 그래요? 300명의 국회의원 여야 맨날 파당싸움하고 권력 제도만 가지고 맨날 연구하지 국민 잘 사는 거, 서민들 잘 사는 거 연구하나 안 하나? 우리 국민들한테 안 느껴지니까 그건 안 하는 거라고 봐야죠. 어떻게 하면 저 공수처에 한 명이라도 더 사람을 넣느냐, 자기 배를. 지금 그게 매달려 있어요, 여야가. <laughs> 물론 자기들이 두 명씩 추천하지만 또 뭔가를 국리를 꿍꿍이 속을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다음 권력을 위해서는 이게 내각제로 가야 되냐, 직선제로 가야 되냐, 어느 게 자기들한테 유리한 이거지. 국민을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하느냐, 이건 관심 없어. 아니 2년 남았는데 국민을 어떻게 살리겠다는 거예요. 2년 안에 어떻게든 다음 정권을 잡아서 더 국민의 목을 좀 조아야 요런 궁리하지 않겠어요? 나는 그 사람들이 무슨 궁리하는지 훤히 알고 있어. 아무리 국회가 저렇게 이번에 저렇게 들어와서도 300명이 문재인 2년 임기에 뭐가 된다 기대합니까? 4년에도 못했는데 2년에 가능하겠어요? 꿈도 꾸지 마세요. 미래는 뻔합니다. 대기업의 도산, 중소기업의 줄도산. 알겠죠? 세계 역사가 생긴 이래 최대의 공황이 우리 앞에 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그동안 예금해놓은 돈 가지고 그래도 허경영이가 눈에 안 보여요. 이제 그 예금해놓은 돈까지 싹 떨어지고 직장 떨려나고 돈 한 푼 없이 국가에 배급 받아 먹어야 되겠다. 이런 신세가 될 때 여러분들이 허경영 공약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국가혁명당을 생각하는 거예요. 야, 이제 혁명 안 하면 못 살겠다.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그 나는 길목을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길목을 딱 장악하고 있어요. 30년 전부터 길목을 지키고 있고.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혁명도 신나게 국민도 신나게 모두 함께 국가혁명 배당금당.